안녕하세요. 비전 뉴스입니다. 오늘은 아재들의 로망, 람보 나이프를 소개해드립니다. 혼자서 천만 대군도 거뜬히 물리치는 불사신의 나이프죠. 영화에서 보던 람보 나이프 함께 보시죠. 칼날 길이 약 이십오 센티미터, 전체 길이 약 삼십구 센티미터, 상당히 크죠? 손잡이 끝에 가마일이나 뭔가를 깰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람보의 상징, 칼 등의 수호백, 남자들의 로망인데요. 실제로는 그닥 스릴은 없는데 멋있기는 합니다. 람보 나이프만 있으면 좀비 세상이 와도 두렵지 않겠어요. 가드의 한쪽은 일자 드라이버, 다른 쪽은 십자 드라이버입니다. 순돌이 아빠의 칼인가요? 손잡이에 나일론 실이 감겨있어 풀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칼날의 넓이가 넓어 내구성이 무척 튼튼하겠어요. 람보 나이프가 여러분의 로망이라면 여러분은 아재 인증이 완료된 것입니다. 손잡이 내부에는 다양한 옵션이 들어있어요. 아무래도 다음 달에는 캠핑을 다녀야겠어요. 좀비 잡는 것보단 캠핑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요.